어느 글을 보니까 자기가 무엇을 하고 무엇을 위해 사는지를 아는 사람이 백 명에 한 명꼴밖에 되지 않는다라는 말을 보았습니다. 다시 말하면 백 명 중에 한 명만 내가 지금 무엇을 위해 살고 있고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나머지 아흔아홉 명은 그냥 남들이 가는 대로 따라다니며 뒷바라지하며 숫자 채우는 식의 사람만 있다는 것입니다. 바라고 원하기는 여기에는 한 명도 그러한 이가 없기를 소망합니다. 여기에 내가 온 이유가 무엇인지도 모르고 습관적으로 앉아있고 남들 참여하니까 헌신예배라는 이름으로 앉아있는 것이 아니라 그런 마음도 없어서 열심도 없고 창의성도 없고 그래서 열매도 없는 그런 삶이 아니라 모든 예배에 내가 이 자리에 있는 생명의 이유를 알고 그 자리에서 그 은혜를 늘 사모하며 거두는 은혜가 임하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남들 다 생각 없이 살 때, 그렇게 살아갈 때 깨어 있었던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오늘 다니엘서 일 장 일 절 말씀 보게 되면 예루살렘이 바벨론에 파-, 포위되어서 완전히 멸망한 뒤의 기록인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다왕 여호야김이 위-, 어, 왕위에 있을 때에 삼 년 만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이르러서 에워쌌다, 포위했다. 그럼으로 인해서 예루살렘이 멸망했다는 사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이 유다를 느부갓네살에게 부시셨다는 사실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 절로 오 절 말씀 보게 되면 그 속에서 뛰어난 소년들을 선발합니다. 그리고 데려다가 이 갈대아 사람들로 만들어서 완전하게 갈대아에 복종시키고 갈대아를 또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러한 인물들로서 소년들을 차출해 갑니다. 근데 그 중에 네 명에 대한 기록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입니다. 육 절 칠 절 말씀 보게 되면 그들 중에 유다 자손 곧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가 있었다라는 사실을 말씀하십니다. 끌려간 사람들이 수없이 많았는데 오늘 성경은 네 명의 소년의 이름을 기억하고 있고 기록하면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바라고 원하기는 수많은 사람 중에 한 명이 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그 한 명이 되고 그 소수가 되어서 하나님의 이름이, 하나님의 나라가 전파되고 칭찬받는 데에 꼭 기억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본문은 왜 하나님께서 그 네 명의 소년들에게 특별히 관심을 가지셨고 특별하게 대하셨는가를 알게 하고 있습니다. 팔 절 말씀을 보게 되면 그 이유는 바로 그들이 뜻을 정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뜻을 정하여 자기를 더럽히지 않으려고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그 소년들을 아무것도 아닌 것과 같은 아이들을 기록, 기억해 주셨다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 소년들의 행위를 보면서 그들이 뜻을 정하여 왕의 진미와 그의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않게 하기를 환관장에게 구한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 내 뜻대로 살아야지라고 마음으로 수없이 결단합니다. 그러나 곧 그 마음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기 때문에 혼자 입을 닫고 수그러지고 많은 인생들을 많이 봅니다. 그런데 이 소년들은 마음의 뜻을 정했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행동하기 위하여서 자기의 행동의 모든 결재권을 갖고 있는 환관장에게 말을 했다는 사실입니다. 마음으로만 순결의 뜻을 품고 산 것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행동한 이 소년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기대하시고 관심을 보이셨던 사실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행동하는 믿음을 기뻐하시고 사랑하시는 줄 믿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행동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 장 십 절은 말씀하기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마음에 생각하는 것, 뜻을 품는 것 참으로 아름다운 일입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향하신 그분의 기쁘신 뜻을 알게 하는 대로 마음의 뜻을 세우는 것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입술로 나오지 못하고 행동으로 나오지 못할 때 그것은 가시떨기에 있는 것과 같이 금방 사그러지고 열매가 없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야고보서 이 장 이십이 절에 말씀하기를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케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행함으로 믿음이 함께 일한다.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케 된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곧 예, 죽은 믿음. 우리의 행함으로 우리의 믿음을 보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오늘 주님에 대한 사랑과 헌신을 마음으로만 품고 멈추는 것이 아니라 늘 헌신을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헌신을 고백하시고 뜻을 세워서 지극히 작은 것이라도 헌신의 행함이 이 시간부터 시작이 되어 날로 날로 그 행함의 능력을 보이는 삼십 배, 육십 배로 백 배로 되는 놀라운 인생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그래서 결단하시는, 결단하는 믿음의 사람을 위하시고 그들을 위해 놀라운 계획을 가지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 하나님이 다니엘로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뜻을 정한 다니엘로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이방 정복자의 땅에서 하나님께서는 아무도 없는 것 같지만 돕는 자를 예비해 두신 줄로 믿습니다. 십 절에 그는 어떠한 사람이냐면 내 머리가 위태하지 않으면 너를 도와줄 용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에는요, 교회를 향해서 무조건 적대하는 어리석은, 예, 죽음에 가까운 자들도 있지만 그냥 회색이 되어서 교회가 싫지도 않고 좋지도 않다. 그러나 교회가 선한 일을 할 때에는 내게 손해가 없으면 도와줄 마음은 있다라는 조금 회색 지역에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를 세상의 보편적인 선인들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내가 적극적으로 널 도와줄 필요는 없지만 나에게 손해가 나지 않는다고 하면 네가 가진 신앙의 양심을 도와줄 용의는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환관장을 그와 같은 자로 예비해 두셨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모르는 자이지만 그들이 선한 뜻을 세워서 할 때에 내게 내 머리만 떨어지지 않는다고 하면 내가 너를 도와줄 만하다. 그러나 그렇게 해가지고 내 머리가 왕 앞에서 위태하게 될 필요가 있겠느냐라는 것이 십 절 하반절의 환관장의 대답이었습니다. 여러분, 먼저 뜻을 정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세상에 생각지도 아닌 오히려 믿지 않는 자가 도와주는 표적이 따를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 살다 보면 믿는 사람이 믿는 사람을 도와주는 게 아니더라고요. 오히려 믿는 사람이 제대로 살지 못하니까 안 믿는 사람들이 책망하고 흉보고 공격하는 것이지, 믿는 사람이 바르게 결단하고 바르게 살고 정말로 구별된 삶을 살려고 할 때 사람들이 그를 칭찬합니다. 그를 위해줍니다. 도와줍니다. 여러분, 그러한 복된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그러한 자를 여러분을 위해 예비해 두신 줄로 믿습니다. 뜻을 정한 사람들에게는 필요한 지혜와 능력 또한 더해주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오늘 나옵니다. 십이 절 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 청하오니 당신의 종들을 열흘 동안 시험하여 라고 말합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가 뜻을 정한 다음에 환관장에게 청을 했는데 그 환관장의 명을 받아서 지도하는 사람에게 다시금 청을 하는 거예요. 이제 그가 자기의 목이 위험하지 않으면 도와줄 마음이 있다는 의사를 말할 때에 그가 그러면 어떻게 해요? 열흘간 한번 시험을 해봅시다. 열흘간 시험을 해가지고 우리가 우리의 가진 신앙과 율례로는 먹지 못할 그 우상을 숭배한 음식을 먹은 사람들이 더 얼굴이 좋고 지혜가 뛰어난지, 아니면 신앙의 결단을 따라서 의롭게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우리가 뛰어난지를 한번 봅시다. 이러한 지혜를 누가 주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의 능력은 할 수 있는 일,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할 때 생겨나는 게 아닙니다. 해야 될 일, 하나님 이 일은 정말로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해야 할 일인데 내 능력이 부족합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합니까? 기도할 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사람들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나는 일을 할 수 없어요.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할 때 예수님께서 오천 명의 사람들을 두고 제자들에게 물어볼 때 하는 답과 같은 답을 들을 때가 있습니다. 논리적으로 생각할 때, 이치적으로 생각할 때 이 일은 안 됩니다 라고 일단은 no부터 하는 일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사랑하는 우리 모두는 no부터 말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이 일을 위하시고 하나님이 여기에 뜻이 있으시고 하나님이 계획이 있으신가를 먼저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고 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이름과 영광을 위하여 필요한 사람도 보내주시고 필요한 물질도 보내주시고 필요한 능력 또한 지혜 또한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는 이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더 기도하고 더 기도하고 지혜를 구했는데 그게 바로 열흘간 시험해 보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대로 했더니 그들이 왕의 진미를 먹은 사람들보다 더 뛰어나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십육 절에 감독하는 자가 이들에게 분정된 진미와 마실 포도주를 제하고 채식을 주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본문을 보고 채식이 좋다라고 오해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법에 어긋난 음식을 먹지 않으려고 했기 때문에 남은 것이 그것이었어요. 여러분이 세상에서 무엇이 좋고 나쁜가를 말할 때 하나님이 싫어하신 것이 나쁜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좋은 것입니다. 그것이 고기이든지 채소든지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 이것을 기준해서 온갖 좋은 것을 누리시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 해야 하는 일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 거기 위에 지혜를 주시고 능력을 부어주십니다. 그리고 그것이 쌓일 때 우리가 세상의 머리가 되고 고지를 점령하는 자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청년들을 향하여서 축복할 때 너는 고지